자, 이제 민주당으로 <clears throat> 지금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계속 탈당을 예고해왔던 5선의 비명계 이상민 의원이 어제 전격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민주당과 유쾌하게 결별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변질된 민주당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뭐 나가는 사람이 뭐 비판하고 나갈 명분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좀 지나쳤어요, 표현은. 그러니까 새로운 정치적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나간다 이 정도로 좀 점잖게 해도 되는데 개딸당이 돼서 더 이상 뭐 가망이 없는 당이라는 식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게 이게 과연 적절한 거냐.
네.
결국 그 당에서 물론 열린우리당에서 배지를 달긴 했지만 그다음에 자유선진당까지 갔다가 다시 민주당으로 되돌아왔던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5선까지 한 정당입니다. 근데 나갈 때 그 나가는 정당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모욕적인 표현을 사용할 필요가 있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공교롭게 또 주말에 그 유성에 있는 지역구 분을 만나게 됐어요. 만났는데 별로 여론도 좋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국회의장 되기 위해서 나는 나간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숨기지 않았어요. 그러면 민주당에서 배지 한 번 더 못 달 것 같으니까 그러면 나가서 배지를 한 번 더 달겠다거나 아니면은 국민의힘으로 가서 배지를 달겠다고 하는 얘기나 다름이 없는데 뭐 국민의힘으로 당적 옮긴다고 해서 거기서 당선된다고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장 그냥 시켜줄까요, 마냥?
그러니까 본인은 지역구는 그냥 사수하겠다는 그런 희망이잖아요.
네, 뭐 국민의힘에서도 일단 좀 비워놨다고는 얘기는 하던데요. 근데 그게 그렇게 본인의 뜻대로 풀릴까요? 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나친 욕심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을 내부에서 견제하고 비판하는 목소리 저는 얼마든지 낼 수 있다고 보지만 자신이 그동안에 5선 할 동안에 지역구를 닦았어요.
네.
거기에 허태정 전 대전시장이 간다고 얘기는 들었지만 왜 그동안까지 지역구 닦고 권리당원까지 자기가 다 관리했을 텐데 어느 누가 오더라도 아니 당연히 그 이상민 의원이 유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뭘 이렇게 죽는 소리를 하는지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민주당에서 예를 들어서 공천 과정에서 컷오프를 했다고 치죠. 그러면 나갈 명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안 했는데 먼저 튕겨 나가가지고 민주당을 모욕주기하고 그리고 나는 국회의장 될 거다. 이렇게 욕심을 드러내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좀 민주당 내부에서도 좋은 얘기는 못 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상민 의원의 향후 행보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국민의힘 입당, 제3지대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단 민주당을 탈당하기 전에 여러 쓴소리를 한 것은 그동안 명분을 좀 축적하기 위한 거 아니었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저는 뭐 김성완 평론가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오늘 어제 그만두면서 했던 얘기들, 뭐 내로남불 정당, 후한무치 정당, 방패 정당, 위선적인 정당, 이재명 사당. 저는 국민적 상식의 눈높이, 특히나 중도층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이 얘기가 저는 하나도 틀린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민주당이 보여줬던 이재명 대표 취임 후의 모습들이 지금 5가지로 저는 압축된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뭐 모든 것에 있어서 민주당이 그동안 보여줬던 건 대안정당, 수권정당의 모습이 아니라 이재명 일극화 정당, 이재명의 어떤 이재명 대표의 그 보위정당으로서밖에 보이지 않았고, 그다음에 하는 것들이 어떤 대안보다도 특히나 어떤 뭐 탄핵이라든가 이런 쪽에 힘을 실어주면서 마치 이제 한국 정치를 극단으로 끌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죠. 물론 이상민 의원이 과연 지금 나가서 이렇게 타당으로 가는 게 맞느냐는 저는 차치하고라도 최소한 지금 지적하고 나간 것은 민주당에 있는 많은 구성원들이 저는 뼈 깊이 들어야 할 자성의 목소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상민 의원의 앞으로의 앞길은 저는 사실 그래요. 지금 당장 국민의당에 입당한다 그러면은 이상민 의원이 무언가 어떤 본인의 정치적 욕심 때문에 혹은 육선을 본인이 여기서 뭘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했다라는 오해를 받아서 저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된다면 지금 향후 이제 뭐 민주당에 남아있는 뭐 원칙과 상식이라든가 이런 이제 이른바 비주류 의원들의 그 선과도 저는 제가 보기에 오히려 그분들의 활동 자체도 폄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상민 의원은 좀 더 제가 보기에 중도에서 뭐 그 말하자면 무소속지대에서 몸을 키우면서 본인의 역할을 볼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어떻게 야권이 재편되는지. 그러니까 야권은 사실 여당이 어떻게 지금 혁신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재편될 수 있고 또 야권의 재편에 따라서 여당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하 연동 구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충분히 연말이나 연초까지 제3지대 정부까지 보면서 이상민 의원이 판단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그러면서 본인이 결국 저는 국민의힘으로 갈 가능성은 높긴 하지만 최소한 가더라도 본인이 그 입당하고자 하는 명분과 그다음에 정치개혁에 대한 어떤 본인의 역할론 이런 것들이 잘 버무려질 때 이거는 이제 동력을 갖는 거지 그냥 무작정 이렇게 입당하는 그런 수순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네, 총선을 앞두고 이제 본격적인 이합집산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때까지는 좀 최수영 선생 관측대로 관망을 할 거라고 보십니까?
그래, 지금 이상민 의원이 그렇게 굳이 관망할 이유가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자기 지역구가 있잖아요. 그리고 지역구 떠날 생각도 없어요. 굳이 근데 새로운 신당하고 해가지고 얼마나 효과가 있을 수 있을까요? 차라리 무소속 출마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러니까 함께 한다는 게 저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함께 한다고 해서 비례정당에서 비례로 받을 것도 아니잖아요. 자기 지역구에서 살아서 되돌아와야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치적 명분을 만드는 작업들을 계속 끊임없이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민주당을 떠나면서도 자기가 떠나는 이유, 제가 볼 때는 권리당원이나 민주당 지지자로부터 등을 돌리게 만드는 과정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 안 될 거다라고 본인이 생각하니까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오히려 명분을 나가기 위해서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을 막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는 거고요. 나가고 난 다음에도 혼자 살기 위해서 나간다는 얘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당이나 제3세력하고 끊임없이 뭐 손을 잡니 이런 소리는 하는데요. 그건 저는 이상민 의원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얘기일 거라고 생각해요. 뭐 이준석 전 대표라면 또 모르겠는데 말이죠.
네.